그거 먹었어고? 어, 맛있었어요? 어, 맛있었어. 갈아 먹으라고? 뭐 먹으라고? 갈아 만든 배 갈아 먹으라고? 그렇게 하라는 거야?
Can you hire me?
어이야?
Can you hire me?
아이야.
Can you hire me?
오, 그랬어. 하나님 그랬다 또. 어이야.
Yes! I'm back in the job.
어제 먹었다고?
까꿍.
뭐 먹었다고?
몰라.
어? 하람이 뭐 먹었다고? 어이야. 아이 먹었다고? 응, 그거 먹었다. 으이야, 으이야, 그랬다.
똥 다 샀다.
어이야. 까꿍했다. 이렇게 했다. 이렇게 했다. 어이. 아빠 까꿍했는데 까꿍 이렇게 했어. 뭐 했어? 뭐 했는데? 이렇게 했다. 아이, 그랬다. 또 손 먹는 거야. 손만 먹는 거야. 어, 손만 먹. 아이, 그랬다. 손 많이 먹었어. 어, 많이 먹었어요. 맛있었어? 아이, 맛있었어? 어, 맛있었어. 얼마큼 맛있었어요? 많이 맛있었어요? 그렇게 맛있었어? 아우, 이제 또 똥 싸는 거예요. 어, 하람이 똥 싸는 거야. 똥 싸는 거야. 힘주는 거야, 또. 어? 힘주는 거야. 주먹 먹으려고. 어? 주먹 먹으려고. 주먹 맛있었다. 어? 맛있었어. 으이.
Take this.
뭐 먹으려고? 아이? 뭐 먹으려고? 그거 먹으려고? 주먹 먹으려고? 으이야. 맛있었어. 천천히 먹어. 네 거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어. 어? 천천히 먹어. 어이구, 그렇게 많이 먹고 있어? 하람이 그렇게 많이 먹고 있어? 얘 왼손이다. 왼손잡이라. 그지?
똥 싸면서 같이 막 옹알이 하는 거야. 손도 먹고 똥도 먹고. 그랬어. 아이, 그랬다.
Check this.
아이야. 아이야. 이제 슬슬 다 쌌어요? 하람 다 쌌어요. 오요요요 다 쌌어. 오요요요요 다 쌌어. 아직도 싸고 있어. 아직도 싸고 있어. 으야. 아직도 싸고 있어. 아유, 힘주면서 아직도 싸고 있어.